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삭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친구들에게 그 어떤 위로를 들을 수 없었던 욥은 이제 하나님에게 눈을 돌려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에 대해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1절에서 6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고생하며 살아가듯 욥도 힘든 노동을 해야 하는 종이나 혹은 품꾼처럼 자신을 여깁니다. 그러나 종이나 품꾼은 정해진 시간만큼 일하면 끝이 나고 그 보상으로 삯을 받는 반면에 욥의 고통은 끝이 날 기미가 없었습니다. 또 그 어떤 보상도 주어지지 않은 채 그냥 여러 달째 고통만 겪고 있다고 말합니다. 육신의 고통이 너무 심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밤새도록 뒤척이기에 밤이 너무나 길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살은 구더기와 딱지로 뒤덮여 있고 피부는 아물었다가 다시 곱는 일이 반복되고 있으며 죽을 것 같이 아픈데도 죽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희망 없는 날들이 덧없이 흘러가되 또 너무나 빨리 흘러간다고 탄식합니다. 이런 고통 속에서 욥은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의 기도, 불평의 기도를 7절에서 21절까지 드립니다. 욥이 보기에 자신의 생명은 하나님 앞에서 한낱 바람과 같음을 생각해달라고 먼저 기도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죽으면 더 이상 행복을 누릴 수 없고 사람들이 자기를 다시 보지 못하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스올, 즉 음부에 내려가게 되면 다시 올라올 수도 없으며 생전에 살던 집으로 가지 못하고 돌아간들 그 처소가 자기를 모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현재 자신이 겪는 이 아픔과 괴로움이 너무 심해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지 않을 수 없고 불평하지 않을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왜 이렇게 보잘것없는 자신을 마치 세상을 무질서하게 만드는 바다 괴물처럼 여기고 감시하고 있는지 따집니다. 심지어 잠이 들면 그때만이라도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꿈과 환상 중에서도 나타나셔서 자신을 두렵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마치 작정하고 자기를 죽일 것처럼 고통을 주기 때문에 욥은 숨이 막혀 죽는 것이 더 낫다고 여깁니다. 차라리 자기를 죽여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자기가 뭐가 그렇게 대단해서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욥이 설령 죄를 지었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에게 무슨 대단한 손해를 입혔길래 이렇게 하나님의 과녁으로 삼고 자신에게 무거운 짐이 되시는지 탄식합니다.
만약에 욥에게 허물이 있고 죄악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제거해 버리시면 그냥 모든 것이 끝나지 않겠느냐고 반문합니다. 결국 이렇게 가다가는 어차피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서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이라고 기도를 맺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에게 집착하시는지 욥은 그 이유를 모르겠다고 하나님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에서 보듯 엘리바스와 말한 것과 달리 욥은 자신이 지금 겪는 일을 통해 인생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하루 종일 힘겨운 노동을 하고 끝내면 그 보상으로 품삯을 기다리는 품꾼의 삶으로 표현합니다. 그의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자도 무엇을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까? 아프고 고단한 삶을 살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평생 하나님의 복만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의롭게 살아온 자신에게도 삶의 고난이 있을 수 있음을 비유를 통해 정의하고 있습니다. 욥은 지금까지 엘리바스가 한 말로 자신의 삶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사실로 다시 인생이 무엇인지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다른 시각에서 삶을 이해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 오직 한 가지 관점, 내 관점으로만 보면 도무지 이해되지 못하여서 스스로 실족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욥은 지금까지 자신이 알고 있던 관점으로만 삶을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 다시 이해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엘리바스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만 했는가? 왜 나의 가족에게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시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생길 때 우리도 욥처럼 자기 관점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현재 일어난 일을 통해 다시 한번 삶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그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지 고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어진 현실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기에 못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로 받아들이고 그 지혜를 배워가는 것이 욥기를 통해 주시는 새로운 지혜입니다. 이렇게 되어야만 해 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된 상황에 대해 그렇게 될 수 있음을 받아들일 때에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우리가 쉽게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욥은 자신의 고통이 너무 심해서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라고 말하였습니다. 욥이 보기에 인간은 한낱 바람과 같은 인생에 불과했습니다. 이 생명이 사라지면 누가 자기를 기억하겠느냐고 하면서 인생의 허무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자기를 향해 이렇게 죽이지도 않고 고난을 주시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도대체 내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기에 이렇게 하시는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 뒤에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욥의 이런 생각과 달리 정말로 하나님은 우리가 대단한 존재이기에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다 겪고 조롱과 모욕을 받으실 만큼 소중하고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죄인으로 살면서 심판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가족 안으로 들어와서 예수님의 형제들로 삼고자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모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에서 거룩하게 사는 것에 대하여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인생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이 세상이 영원한 것인 것처럼 최대한 좋은 것을 누리고 싶은 것에 몰두하며 남들이 사는 것이 자신이 살아야 할 인생처럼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응답하는 모습이 나에게 있는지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 삶의 목표와 비전으로 다시 한번 바로 세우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감사하면서 함부로 내 삶을 방치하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정말로 대단하기에 그 대단한 사람이 되어가는 일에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행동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성령의 음성이 무엇인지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간데 저희들을 대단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주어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부르셨나이까.
이 은혜에 우리의 마음이 사모하게 하시고 이 부르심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때론 이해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날 때 나의 지혜로 판단하다가 실족하지 않게 하시며 나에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에 하나님이 어떤 길로 어떤 삶으로 또 인도하시는지 귀 기울이고 고난 중에 순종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잘못 생각하여 실족한 것은 없는지, 세상 사람들 속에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성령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순종의 길을 오늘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